시작. <clears throat> 이제 나머지가 있어요. 사서 안 되고, 그렇지. 콩콩콩. 그렇지. 너무너무 잘하네. 잘했어요. 한 번 더. 시, 손 잡아야지. 여기 잡아야지. 시작. 어, 세 자리를 어려울 줄 알았더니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한번 해볼까요? 시작. 어때? 세 자리인데 어려워요? 쉬워요?
쉬워요.
쉽지요?
나머지가 없으니까.
어, 해볼까요? 시작. 그렇지. 또, 또, 오른쪽. 그렇지. 어우, 너무 잘하네. 자, 요거 일 번 한번 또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어, 이거 어떻게 알았지? 엄청 어려운 건데? 친구들이 여기다 영을 안 쓰고 그냥 팔을 갖다 써요. 그래서 답이 이십팔이래. 이십팔하고 이백팔하고는 엄청 틀린 건데, 이거 한 번만 더 해봐요. 육 번. 그렇지. 안 들어갈 때 영을 써야 되는데 그걸 못 하더라고.